애교 보여줘.
애교.
아쉬움을 달래는 애교인가요? 한 번씩 해볼까요?
아, 그럼 애교쟁이 진솔 언니부터 해볼까요?
아, 좋아요.
아니요, 막내가 해야죠.
아, 그렇죠. 아, 뭐 이런 불리한 건 원래 막내부터 하는 겁니다.
우리의 귀염둥이 막내가 빨리 애교 한번 보여요.
<laughs>
아,
지금 아쉬워하시는 팬분들을 위해 사랑의 메시지.
맞아요. 맞아요. 사랑의 메시지를 보냅시다.
사랑의 메시지요?
좋아요. 네.
애교로요?
애교로.
네.
자, 하나, 둘, 셋!
예림이는 애교 못하는데 이렇게 시켜서 너무 슬프고 이렇게 다시 잘하고 싶은데 못해서 아쉬워요.
네, 그렇군요. 네, 댓글 한번 볼까요?
아, 왜요? 언니도 하셔야죠.
저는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리비 해볼까요?
예.
와, 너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해볼까요?
그럼 뭘 하죠? 사랑의 멘트?
아니, 이제 그 팬분들이 아쉬워하시니까 이제 저희 오늘 그 마무리하면서 이제 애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아쉬워하는 마음.
준비되셨습니까?
아, 아직이요. 잠깐만요.
아, 네. 네, 자, 자, 자. 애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오다스크 아직 끝 아니에요.
네, 끝내고 싶어요.
아니요, 아직 이제 하이라이트 진솔 언니가 남아계신 언니야.
아, 근데 이게 먼저 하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맞아요. 아, 마음이 편했어요.
Oh my god. 자, 근데 저 멘트 생각했어요. 하하.
자, 그러면 바로 갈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둘, 셋.
진솔이 잊으면 안 돼. 혼나!
네. 한번 볼까요?
좋아요.
오글토글이래요.